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스티븐 마이어 박사의 하나님 존재 가설의 귀환, Return of the God Hypothesis 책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책은 크게는 이제 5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1부가 유신론적 과학의 흥망, 그리고 2부 돌아온 하나님 가설, 그다음에 3부 최선의 형이상학적 설명으로의 추론, 그리고 4부가 추측과 논박, 그리고 마지막 5부가 결론, 이렇게 이제 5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대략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이제 1부에서는 왜 현대에 와서 리처드 도킨스나 로렌스 크라우스 같은 무신론 과학자들이 마치 과학이 무신론을 지지하는 것처럼 그렇게 주장하게 됐는지 그 역사적 배경을 이제 살피는 것이 이제 1부의 내용이 되겠고요. 2부에서 도킨스나 크라우스 같은 과학자들의 그런 주장에도 불구하고 왜 현대 과학은 하나님 존재 가설을 지지하는가 하는 그 세 가지 핵심적 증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건데요. 이 부분이 이 책의 핵심적 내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부에서는 이러한 그 증거들을 바탕으로 왜 이러한 증거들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가설이 하나님 존재 가설인가 하는 것을 이제 마이어 박사가 설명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지난 그 강의를 통해서 역사과학에서 어떻게 그 문제된 결과를 설명하는가 하는 그런 그 역사과학의 그 최선의 설명을 추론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요. 4부에서는 이러한 마이어 박사의 논증에 대해서 제기되는 여러 가지 추측과 반론에 대한 마이어 박사의 그 답변과 논박을 제시하고 있고요. 마지막 5부에서 이제 하나님 존재 가설의 귀환이라는 그 결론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이런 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은 일단 일부 무신론적 과학의 흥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마이어 박사의 그 독특한 장점은 이분이 과학사와 과학 철학을 전공한 그런 그 역사 및 철학에 깊은 지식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한 그 과학에도 아주 그 다양한 그런 그 지식을 가진 학자라는 점에서 굉장히 독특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학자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문과 분야에 속한 일을 하는 사람은 이과 분야의 일을 잘 알지 못하고, 반대로 이과 분야에 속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문과 분야의 일을 잘 알지 못하는 그런 좀 경향이 있는데요. 마이어 박사는 역사, 철학 이런 분야를 전공했으면서도 과학에 상당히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그 독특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학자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특히 이제 일부에서는 왜 현대과학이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도킨스나 크라우스 같은 그런 과학자들이 무신론을 주장하는 현실이 되게 됐는가, 이런 거를 이제 설명함에 있어서 상당히 그 역사적인 배경이라든가 또 철학적인 내용들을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어떤 이 과학의 흐름 이런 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부에서 다루는 그 내용은 비록 지금은 도킨스나 크라우스 같은 그런 그 무신론 과학자들, 그 두 사람뿐만이겠습니까? 수많은 과학자들이 과학이 무신론을 지지한다라고 주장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그런 과학자들이 많이 나오게 됐지만, 그러나 사실 과학의 뿌리, 현대 과학의 뿌리였던 그 과학혁명기의 과학자들에게 있어서는 과학은 종교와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요. 특히 현대 과학의 그 유대 기독교적인 기원에 대해서 상세히 다루고 있는데, 과학혁명기라고 우리가 보통 역사에서 얘기할 때 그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한 그 유명한 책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라는 책이 출간된 1543년부터 대략 한 200년 정도를 이제 보통 우리가 과학혁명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때 과학혁명기를 통해서 이제 과학이 현대 과학의 모습을 갖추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때 이 과학혁명을 주도했던 과학자들은 사실은 유대 기독교의 영향을 깊이 받았다라는 것을 이제 이 마이어 박사는 이 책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과학혁명기의 과학자들은 특히 그 당시에 같이 진행되고 있었던 종교개혁 사상에 중요한 영향을 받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말하는 그러한 이 세상에 대한 그런 그 관점을 또 인간에 대한 관점을 공유하고 있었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여기서 세 가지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우선 이 세상, 이 자연은 이성을 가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런 놀라운 창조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인간은 이 자연을 그 이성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믿음과 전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과학혁명기 때 중요한 그런 발견을 했던 요하네스 케플러 같은 그런 과학자도 이런 말을 했는데, 하나님은 우리가 자연 법칙을 알아차리기를 원하셨으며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도록 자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바로 케플러와 같이 그 당시에 많은 과학혁명을 선도했던 과학자들은 자연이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이 이성을 통해서 이 자연을 잘 이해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그 믿음과 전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과학혁명기에 활동했던 또 많은 과학자들은 자연이 인간의 어떤 논리적 필연에 의해서 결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유의지에 의해서 이것이 만들어졌고 또 이것이 유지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자연은 우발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같이 인식했다라는 것인데요. 자연의 우발성이라는 것은 특히 이 중세 유럽을 지배했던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어떤 그 사상, 아리스토텔레스 자연 철학으로부터 과학자들이 그런 생각을 전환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럽의 과학의 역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BC 4세기에 활동했던 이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철학자가 그 중세 유럽 동안에 굉장히 그 중요한 영향을 미쳤거든요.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어떤 그런 주장들이 그 중세 유럽의 그 지식인에게 아주 그 지대한 영향을 미쳐서 심지어는 신학자들까지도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상에 영향을 받아서 예를 들면 뭐 하나님이 이런 일은 하실 수 없다라든가 또는 자연은 꼭 이런 방식으로 운행돼야 된다라든가 하는 이런 생각들을 이제 많이 했는데, 종교개혁의 사상이 하나님의 자유의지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게 됨에 따라서 어떤 그 인간의 논리의 필연성에 의해서 자연이 꼭 이런 식으로 운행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그 아리스토텔레스적 그 사고가 무너지고 그 자연은 결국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유지하고 운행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하는 것은 인간의 어떤 그 논리적 필연에 의해서 우리가 자연의 현상을 우리가 기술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를 이제 과학자들이 인식하게 됐고, 이제 그런 측면을 얘기할 때 이제 여기서 자연의 우발성이라는 그 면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런 것들은 과학혁명 때 많은 과학자들로 하여금 관찰과 경험을 중시하게 만든 그 요소로 작용했다라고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과학혁명기의 그 과학자들은 비록 자연이 인간 이성을 통해서 이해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본질적으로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의 추론이 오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인식하고 있었다라는 것이고요. 이것 역시 이제 종교개혁의 사상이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학혁명을 주도했던 그런 그 과학자들의 어떤 그 글이라든가 말들을 보면 바로 조금 아까 얘기했던 창조주에 대한 인식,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에 대한 어떤 그 인식, 이런 것들을 잘 볼 수가 있는데요. 과학혁명의 스타터라고 볼 수 있는 코페르니쿠스는 그의 유명한 역작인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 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의심의 여지 없이 전능한 창조주께서 만드신 세계는 광활하도다. 이 코페르니쿠스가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자신의 지동설을 주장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아까 케플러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사실 케플러는 우리가 천문학자로 많이 알고 있지만 원래 이 사람이 대학에 들어가게 된 동기는 신학자가 되기 위해서 대학에 들어갔었고요. 튜빙겐 대학에 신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이제 들어갔는데 나중에 워낙 수학과 이런 천문학에 이제 재능을 나타냈기 때문에 뭐 전과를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나중에 굉장히 중요한 행성의 운동 법칙 또 행성의 타원 궤도를 발견하는 중요한 과학적 발견을 했고요. 과학혁명을 또 주도했던 또 한 명의 과학자였던 로버트 보일 같은 그런 그 화학자는 근대 화학의 선구자라고 얘기하는데 기체의 법칙을 발견을 했는데 아마 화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보일의 법칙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법칙을 발견하면서 보일은 자신이 이렇게 과학을 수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런 자연 세계에서 하나님의 그런 그 질서와 규칙을 찾아가는 경건한 일이기 때문에 자신을 Priest in the Temple of Nature, 자연이라는 성전에서 일하는 그런 그 사제로서 표현을 했고요. 뭐 뉴턴에 대해서는 그동안 제가 많이 얘기했습니다만 뉴턴이 광학에서 생물체의 지적 설계를 주장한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뉴턴은 그의 가장 유명한 책 그 프린키피아에서 우주론적 논증을 했었다라는 것이고요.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태양, 행성, 혜성들로 이루어진 이런 가장 아름다운 시스템은 오직 강력한 지적 존재의 계획과 주권으로부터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뉴턴은 생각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과학혁명을 주도했던 사실 뉴턴은 뭐 과학혁명을 거의 이제 끝내준 터미네이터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이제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그 많은 과학자들에게 있어서 종교, 기독교는 그들이 과학을 수행해 나가는 데 있어서 영감을 주었던 굉장히 중요한 동기부여를 했었다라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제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쩌다가 지금 시대에 와서는 도킨스나 크라우스 같은 과학자들이 과학이 무신론을 지지한다라고 주장하게 됐는지, 이게 물론 하루아침에 일어난 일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이어 박사는 과학혁명 이후에 과학의 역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또 철학의 역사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좀 설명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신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